안녕하십니까. 은평구의회 재무건설위원회 신봉규 의원입니다. 2018년 은평구민 여러분께서 선택하고 뽑아주셔서 은평구 의원으로 활동할 수 있었고, 지난 4년간 언제나 은평구민이 옳습니다라는 마음으로 은평구민 여러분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실천한 의정활동에 대해 많은 성원과 격려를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은평구민께서 열심히 일하라고 선택해 주신 만큼 신봉규가 지난 4년간 어떤 일을 어떻게 해왔는지 의정활동에 대해 은평구민 여러분께 보고드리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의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의정보고서를 영상으로 만들어 은평구민 여러분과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많은 성원과 격려, 의견 제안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은평구 의원의 기본적 소임은 은평구민을 위한 여러 제도의 개선이나 정책을 펴나가기 위한 입법 활동인 조례의 제정이나 개정입니다. 저는 지난 4년간 재정조례 12건, 전부 개정조례 3건, 일부 개정조례 2건, 총 17건의 조례를 대표 발의하여 모두 본회의를 통과하였고 제8대 은평구의회 의원 중 가장 많은 조례를 대표 발의하였습니다. 이런 제도적 조례 마련을 통해 은평구 곳곳을 누비며 은평구민의 생활에 실제 적용되도록 관련 사업의 추진 요구 및 예산 확보 활동에도 최선을 다하여 구민 여러분의 생활 환경이 더욱 개선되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이런 성과는 은평구민 여러분께서 함께 해주셨기에 가능하였습니다. 분야별로 몇 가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두 아이의 아빠로서 은평의 미래인 아이들과 구민의 안전 및 건강 증진에 관한 일이 최우선일 것입니다.
30년 넘게 아이들과 구민들의 통행에 직접적 위험이 초래되었던 연천초교 앞에 보행로를 신설하고 학교 주변 버스 정류장 이전 등을 통해 안전한 통학로 정비를 하였습니다. 교통안전지도사 운영의 제도적 근거를 마련하였으며 전동 킥보드 등 개인형 이동장치의 급속한 보급으로 위험 요인이 증대됨을 파악하여 안전한 이용을 위한 조례 제정과 관련 사업을 추진하도록 요구하였습니다. 불광동의 중심도로인 불광로 전체 구간 일제 정비와 이면도로 환경 개선을 추진하여 안전한 도로 및 보행 환경을 조성함으로써 운전자와 보행자 모두가 안전한 은평구가 되도록 하였습니다. 은평구민의 건강 증진을 위해 걷기 활성화 지원, 실내 공기질 관리, 생활소음 진동 및 비산먼지 저감 사업 추진을 구체적으로 실천하도록 관련 조례를 제정하여 사업 추진의 근거를 확보하였습니다. 아동폭력 예방과 여성이 안전한 은평구를 위해 피해 아동 즉각 분리시설 설치 요구 등 구체적 사업 제안 및 예산 편성 등을 적극적으로 요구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방범용 CCTV 확충 및 교체, 비탈길 빙판 안전시설물 설치 등 생활환경 안전시설물 설치에도 노력하였습니다. 은평구는 소규모 영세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곳입니다. 이런 경제적 특성을 분석하여 은평구의 미래지향적 경제 생태계를 조성하고자 2019년 제가 대표 발의한 서울특별시 은평구 창업지원에 관한 기본 조례 제정을 시작으로 은평형 창업지원정책 연구용역 시행, 창업 활성화 지원 추진계획 수립, 창업지원센터 조성 기본계획 수립을 마치고 2023년 은평구 창업지원센터 개관을 목표로 사업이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대표 발의한 서울특별시 은평구 미디어산업 활성화 지원조례 제정을 통해 최근 개관한 은평미디어센터 운영의 설치 및 지원 근거를 마련하고 은평구민의 미디어 역량 강화와 은평구 미디어 산업 지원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가능하게 하도록 하였습니다. 북한산, 불광천, 은평 한옥마을 등 은평의 여러 문화관광진흥을 시책의 주요 업무로 추진하도록 은평구 관광진흥조례 제정을 통해 문화관광의 도시 은평구로 거듭 발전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도록 하였습니다.
은평구에는 아동 및 노년층의 비중이 서울시 타 자치구보다 상당히 높은 편으로 더욱 체계적인 복지지원 체계를 갖추어야 하기에 한부모 가족 지원 조례 제정 등을 통해 소외되는 계층이 없도록 추가적인 예산을 확보하였으며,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분들이 많아진 요즘 생명 존중 문화 형성을 통해 동물복지 사업에도 추가적인 예산 확보와 사업이 추진되도록 하였습니다. 서울시 자치구 중 청소년 활동진흥, 청소년 참여위원회 운영, 청소년의회 운영에 관한 사항이 모두 마련되도록 하여 은평구 청소년과 관련된 정책 수립 과정에 대한 청소년의 단순 참여권 보장을 넘어 다양한 활동 교류 및 자치활동을 실질적으로 보장 지원하여 지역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건강한 시민으로 성장에 필요한 추진 근거를 마련하였습니다. 은평구는 자연경관이 수려한 도시입니다. 도시개발이 이슈화된 요즘 은평구의 체계적 경관 조성 관리 계획을 마련하도록 하여 무분별한 도시개발로 은평구민의 생활환경에 불편을 초래하는 일을 예방하고 은평구만의 특색 있는 도시경관 형성에 기여하는 법적 근거를 마련하였습니다. 재정 자립도 및 자주도가 낮은 은평구는 미래의 재정 운영에 효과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향후 은평구 스스로 추진하는 대규모 사업 및 복지 사업에 대해 적절한 재정 운영을 집행하여 구민에 대한 행정 서비스를 높일 수 있도록 은평구 기금관리 조례 일부 개정을 통해 재정안정화 기금을 신설하였습니다. 은평구의 적극적 행정정보 공개를 통해 투명한 은평구정이 운영되어 구민에게 신뢰받는 은평구가 될 수 있도록 서울특별시 은평구 행정정보공개 조례 일부를 개정하였습니다. 재무건설위원회 및 특별위원회 활동 등을 통해서도 은평구의 발전 및 구민 생활안정과 행복 증진을 위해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은평구 회계연도 2018년 결산검사 대표위원으로 정확한 예산 집행에 대해 점검하였고, 결산검사서 총평 항목을 신설하여 결산검사에 참여한 위원들의 다양하고 적극적인 의견 제시가 가능하도록 하여 내실 있는 결산검사가 되도록 하였습니다. 은평구 행정사무감사에서는 총 30건의 시정요구 및 건의사항 등을 통해 지역 현안 외에도 미래에 예상되는 문제점들에 대해 은평구가 미리 대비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총 13번의 5분 자유 발언을 통해서는 은평구민께 직접적 피해나 불편을 초래하는 행정적, 제도적 여러 문제 및 현안에 대해 적극적 개선을 요구하였습니다. 이 중 은평환경플랜트 수송 관로 문제는 은평구가 미래에 부담해야 하는 막대한 재정적 부담의 심각성을 상기시켜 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하였고, 은평구 내 지역주택조합의 무분별한 불법 현수막 실태를 지적하여 은평구민이 경제적 손실을 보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은평문화재단의 기금 모집 및 운영에 관한 사항의 문제점 개선을 요구하여 더욱 청렴하고 신뢰받는 은평구정이 되도록 하였으며, 은평구의회 회의 생방송 중계를 요구하여 현재는 은평구민 누구나 은평구의회 본회의 및 상임위원회 활동을 인터넷을 통해 쉽게 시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은평구민께 더욱 신뢰받는 은평구의회가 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총 5회 15건의 구정질문을 통해서는 은평구청이 잘못 집행한 행정에 대해 사실에 입각한 자료 분석과 명확한 문제점 지적으로 은평구민께서도 알기 쉽게 은평구 행정의 문제에 대해 질문하여 시정 요구하였고, 구체적 집행 오류를 수정하여 개선하도록 하였습니다. 은평환경플랜트 운영비 적정성 및 적자에 대해 면밀한 자료 분석을 통해 문제점을 지적하였고, 향후 발생할 막대한 재정적 운영 부담을 완화하도록 방안을 제시하여 서울시로부터 추가적 예산을 확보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체계적 계획과 전문 영역에 대한 이해 없이 시행된 방송 프로그램 협찬 및 미디어 시설물 설치 사업에 대해서는 방송 프로그램 제작 PD로 일한 저희 전문 경험을 바탕으로 수억 원의 사업 예산 문제점을 정확히 찾아내고 지적하여 향후 소중한 세금이 낭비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이외에도 은평구청의 수의계약 관련 문제점과 연구용역 심의위원회의 문제점 등 사실관계를 명확히 파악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하여 구정질문에 임한 결과 은평구 행정의 잘못된 관행과 문제점을 개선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정확한 자료 분석을 통한 신봉규의 구정질문은 더 이상의 논쟁 대상이 되지 않고 바로 행정의 잘못을 개선할 수 있도록 하는 성과를 낳았습니다. 그래서 지역 언론에서도 저의 의정활동에 많은 관심을 두고 여러 인터뷰 요청 등을 통해 지역 주요 뉴스로 수차례 보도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처럼 전문성과 적극적 문제 해결을 위한 노력은 저의 가장 큰 장점이며 행정집행에 대해 더욱 공부하는 저의 습관을 만들게 되는 동기가 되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은평구민 여러분의 민원도 다양한 방법에서 해결 방안을 모색할 수 있었고 끝까지 은평구민과 함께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 민원 해결사 신봉규라는 기분 좋은 말씀도 은평구민께서 많이 해주셨습니다. 앞서 언급한 이런 성과를 인정받아 여러 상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특히 제8대 은평구의회 의원 중 유일하게 전국 지방의회 의원을 대상으로 공적을 심사하여 수상하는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 공약이행 최우수상을 받아 더욱 큰 영광이 되었습니다. 공약은 은평구민과 한 약속이기에 끝까지 실천하여 지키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 모두가 은평구민 여러분 덕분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은평구민 여러분이 계시기에 저 신봉규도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언제나 은평구민이 옳습니다. 이 말을 가슴에 새겨 더욱 안전하고 행복한 은평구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어려운 사회적 환경에도 함께 이겨내시는 은평구민 여러분이 계시기에 저 또한 더욱 힘낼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아울러 은평구민 여러분의 제안과 제보는 더 발전하는 은평구가 되는 초석입니다. 아래 연락처 및 SNS를 통해 많은 의견 주시면 은평구 행정집행에 반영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은평을 새롭게 신봉규가 은평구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많은 성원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은평구민을 섬기는 청년 의원으로서 더욱 열정적으로 최선을 다해 은평구 일꾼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